안녕하세요. 일 분 매트리스입니다. 침대 업계에서 십 년 이상 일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질문하셨던 내용을 바탕으로 하나씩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바로 메모리폼 매트리스에 있어 저탄성과 고탄성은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메모리폼 매트리스 핵심 키워드는 점탄성입니다. 영어로는 viscoelasticity로 점성, viscosity와 탄성, elasticity를 합친 단어입니다. 점성은 찐득거림, 압력을 가했을 때 움직이거나 형태가 변하는 특성, 탄성은 탱탱함, 압력이 가해진 후 원래 모양으로 복원되려는 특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로 인해 누웠을 때 다른 소재보다 푹신하고 부드러우면서 꺼지지 않는 지지력을 보여주게 됩니다. 여기서 고탄성 및 저탄성이란 점성은 동일하지만 복원 속도가 빠르면 고탄성, 복원 속도가 느리면 저탄성이 기본적인 차이입니다. 실제 매트리스를 보러 가셨을 때 손으로만 눌러보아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고탄성과 저탄성은 각각 장단점이 있습니다. 고탄성은 움직임을 수월하게 하고 통기성이 뛰어나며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단점으로는 더 높은 탄성으로 받쳐주는 힘이 좀 더 강하게 있습니다. 저탄성은 움직임을 격리시켜 포근함이 좋으며 뒤척임을 줄여주고 움직임 전달이 적습니다. 단점으로는 좀 더 더울 수 있고 갇히는 느낌으로 답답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메모리폼을 처음 사용해 보시는 분들에게는 고탄성이 이질감이 적을 수 있습니다. 고탄성으로 유명한 브랜드로는 아메리슬립, 저탄성으로 유명한 브랜드로는 템퍼가 있습니다. 정리하면 메모리폼에서 고탄성과 저탄성은 단순히 복원력 차이뿐 아니라 실제 수면에 미치는 영향이 다르기에 직접 매장을 방문하여 누워보시고 판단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